강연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연해 주실 김명돌 회원님을 소개하겠습니다. 김명돌 그 회원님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김명돌 회원님께서는 광교세무법인 대표로 계시면서 매년 전국 최정상급 그 매출을 낼 정도로 훌륭하게 세무법인을 그 경영하고 계시면서 또 지역 주민들의 신뢰 속에서 용인 와이엠씨에이 이사장 등 각종 직책, 직책을 맡고 계십니다. 평소 기술로 벌어서 예술로 쓴다는 그 소신과 신념을 바탕으로 지난번 안동 산불 화재 시 구호성금 일억을 직접하셨고 또 저소득층 장학생을 위해서 일억을 기탁했습니다. 그리고 모교 장학금 지원금 선행으로 주변에서 가진 돈 가진 사람들은 김명돌처럼 돈을 써라 라는 말이 회자될 정도로 그 노블리스 오블리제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 충무공의 백의종군이라는 주제로 어, 귀한 강연해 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사회자님 너무 과찬이신 칭찬을 해주셨습니다. 정말 존경하는 우리 안동에 살아계시는 전설 대선배님들 정말 반갑습니다. 김명돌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정말 이 자리에 서 있다는 게 무한한 영광으로 느껴집니다. 플라톤은 문명세계 그리스에서 태어나고 남자로 태어나고 스승 소크라테스를 만난 걸 인생의 축복이라고 얘기했는데, 저는 아름다운 대한민국 정신문화의 수도 안동에서 태어났고 안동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제 어머니의 아들로 태어난 걸 축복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축복으로 인해서 오늘 우리 정말 대선배님들 앞에 이렇게 설 수 있게 되어서 참으로 영광입니다. 제 소개는 나눠드린 유인물 거기에 있으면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강의 시간 짧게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자리에 서는 게 기라성 같은 대선배님들 앞에 서는 게 두려워서 박대섭 회장님한테 사양하고 또 사양했는데, 고등, 초등학교 선배님이시고 고등학교 선배님이신데 저한테 엄하게 명을 하셔서 꼼짝없이 이 앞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무슨 말씀을 드려야 될까 고민 고민하던 차에 우리 유종묵 회장님께서 여러 세상 이야기를 주셨다 그러고, 또 저는 이 백이종군길 육백칠십 킬로미터를 이백이십이 일간 혼자 도보여행을 하고 책을 쓰고 했습니다만, 오늘 제가 제목을 바꿨습니다. 여러 세상 이야기에서 벤자민 프랭클린의 죽음과 세금이라는, 예, 벤자민 프랭클린이 팔십세 세에 어, 친구한테 편지를 쓰면서 이 세상에 확실한 것은 오직 두 가지, 죽음과 세금뿐이다. 예, 죽음은 자연의 법이고 세금은 사회의 법이고, 죽음은 생명의 한계이고 자연의 질서이면 세금은 사회의 질서이고 곧 우리가 해야 되는 책임과 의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정말 죽음과 세금이 절묘하게 만나는 곳이 상속세입니다. 상속세. 요즘 정말 사회적인 이슈가 계속되고 있는 세금이 상속세인데, 이십팔 년 전에 이 각종 공제를 해주던 걸 아직까지 그대로 상속재산이, 상속재산이 십억 이상이면 상속세 세금을 내야 되는 이런 구조가 이십팔 년간 유지되고 있어서 지금 서울에 집 한 채 가지고 있는 사람들 거의 상속세 대상이 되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세법 개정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우리나라 상속세 세율 또한 세계 제일 높은 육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슈퍼리치, 부자들, 또 상장사 대주주들이 대한민국을 탈출해서 싱가포르나 홍콩이나 혹은 정말 상속세도 없고 증여세도 없고 양도세도 각종 세금도 없고 한 아랍에미레이트 이런 쪽으로 이민도 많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 상속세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이 있으실 것도 같은데 이 시간에 어, 그 말씀을 다 드릴 수는 없고, 제가 나눠드린 유인물에 보시면 어, 어떻게 하면 상속세를 좀 절세할 수 있는가 그런, 어, 내용들이 있습니다. 또 어쨌든 상속세는 최소한 십 년간을 계획을 하고 그 계획에 따라서 어, 절세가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검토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꼭 유산 분배에 대한 이야기, 세금 절세에 대한 이야기만 할 거냐, 또 그렇지 않고 죽음 앞에서 우리가 무엇을 남길 것인가라고 하는 것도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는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속세는 가장 중요한 것이 유산 분배는 내가 하지만 상속세는 내가 내는 게 아니고 상속인들, 내 배우자나 자녀들이 내야 됩니다. 그 절세 플랜도 자녀들이 짤 수는 없습니다. 아버지 언제 돌아가실 겁니까? 이렇게 물어볼 수 없죠. 결국은 내가 내 자산 상속을 어떻게 하고 세금을 어떻게 낼 것인지 그 계획을 짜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삶을 마무리하는 죽음 앞에서도 내가 무엇을 남길 것인지 이런 생각들을 해봐야 된다는 얘기죠. 어, 어떤 남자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새 여인이 있는데 아프리카보다 더 험한 먼 길을 가야 되는데 가장 이쁜 젊은 사랑하는 여자한테 같이 가자고 그러니까 대문 앞까지만 배웅하겠다고 그럽니다. 두 번째 이쁜 여인한테 가자고 그러니까 공항까지만 따라가겠다고 그럽니다. 평소에 푸대접했던 세 번째 여인한테 얘기하니까 아, 자기는 그곳까지 따라가겠다고. 여기에서 그 먼 곳은 죽음을 이야기하고 가장 아리따운 첫 번째 여인은 세상의 돈과 명예와 권력을 얘기하면 두 번째 여인은 바로 가족입니다. 가족도 무덤 앞까지만 따라가지 그 다, 그거 이상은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세 번째 그 여인이 바로 우리가 남긴, 세상에 남긴 선행, 베푼, 그리고 공감하고 배려했던 그런 자취들입니다. 그래서 무엇을 남길 것인가, 정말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해봐야 되겠는데, 사실 그래서 좀 전에 우리 사회자님도 얘기했습니다만 저는 평소에 돈 버는 게 기술이면 돈 쓰는 거는 예술이다. 우리 세익, 저, 소크라테스는 부를 자랑하지 말고 부의 선행을 자랑해라, 이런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저는 일억 원 이상 기부자 클럽 사회복지 공동모금회도 아너소사이어티 명예전당 회원이면 좀 전에 말씀하셨던 산불, 적십자사 또 회원이기도 하고, 그런가 하면 안동고등학교에 가면 명예전당이 없어 그렇지 제 이름이 두 군데 저 새겨져 있는, 제가 알기로 우리 안동고등학교에는 제가 두 번째로 가장 기부를 많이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느 날 저한테 한 십오 년 전에 한 십오 년 전에 고등학교 대선배님 한 분이 전화를 주시고 사무실로, 용인에 있는 제 사무실로 찾아오셨는데, 이분이 한 삼십 분간 당신께서 살아오신 말씀을 쭉 일하시는데 그 말씀을 들으면서 내심 존경하는 마음도 들면서, 아, 그런데 이분이 세금 상담하러 오신 건 아닌데 정말 왜 오셨을까? 무슨 말씀을 하시려고 할까? 했는데 나중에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내가 안동고등학교 장학재단의 이사장을 맡기로 돼 있는데 와서 장학회 이사회를, 이사를 해달라고 그 말씀을 하시기 위해서 일부러 용인에 있는 제 사무실까지 찾아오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서 선배님 알겠습니다 하고, 그분이 이사장 퇴임하실 때까지 저도 이사로 활동하고 그분이 그만두시고 저도 이사직을 그만뒀는데, 바로 그분이 오늘 이 자리에 원로회의의 의장님이신 유종묵 의장님이십니다. 여러분, 우리 유종묵 의장님한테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배낭을 메고 국내에 가장 아마 많이 다녔던 사람, 그것도 배낭 메고 혼자 한 달, 두 달 대한민국 구석구석을 다니는가 하면 세계 히말라야, 알프스, 뭐 킬리만자로, 로키, 차마고도, 실크로드 이렇게 저렇게 많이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걷는 일 킬로미터당 만 원씩 기부를 한다. 그래서 대충 기부한 것이 지구 한 두 바퀴는 걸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기부를 하면서 느끼는 것은 제 어릴 때 가난해서 제 삶의 진로가 바뀌고 정말 돈 때문에 힘들었는데 지금은 나눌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기쁘고 행복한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누가 저한테 물으면 저는 정말 지금이 가장 행복하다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 여성 최초로 노벨 문학상을 받았던 미국의 펄벅 여사, 칠십 대 후반에 누가 묻습니다. 젊은 시절로 돌아가면 뭐 하시겠습니까? 그때 펄벅 여사가 미소 지으면서 무슨 소리입니까? 왜 돌아가야 되죠? 난 지금이 너무 좋은데. 그렇습니다. 지금이 너무 좋은데 왜 돌아가야 되겠습니까? 우리 다산 정약용은 나이 들어서 노, 노인 육회라는 말을 합니다. 나이 들어서 여섯 가지 즐거움, 기쁨. 첫째, 머리가 빠지니까 머리 안 감아도 좋고, 두 번째, 귀가 잘 안 들리니까 세상 그런 시비 안 들어서 좋고, 세 번째, 이 이빨이 빠지니까 입안이 시원하고 치통이 없어서 좋고, 네 번째, 눈이 잘 안 보이니까 그냥 이런 뭐 복잡한 책 안 보고 먼 자연을 보고 있으니까 좋고, 다섯 번째, 어, 기벽위쾌라고 해서 하수들 데리고, 친구하고 하수들 데리고 자연스럽게 바둑 두고 그러니까 좋고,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는 글을 쓰는데, 예, 젊은 날에는 글을 잘 쓰려고 태고도 하고 했는데 이제는 북 가는 대로 쓰니까 좋고, 사실 노인 육고, 나이 들어서 가장 괴로운 여섯 가지를 다산은 가장 즐거운 여섯 가지로 이렇게 바꿔서 인생을 즐깁니다. 그러면서 다산은 강진에 유배가 있을 때 거기에서 아들 학연, 학유 두 아들한테 편지를 보내죠. 다산은 참 이 부분에서는 뻔뻔스럽기도 한데, 아, 저 자식들한테 보낸 편지에서 내가 벼슬을 차례를 제대로 못해 물려줄 땅떼기는 없는데 너들이 평생 굶지 않고 넉넉하게 살 수 있는 글자 두 글자를 주마 이러면서 근, 검, 그리고 근자, 검자 이 두 글자 뒤에 이걸 장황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정말 다산 정약용 다운 이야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정말 우리가 그렇게 보면 이 다산 정약용은 마지막에 자참묘비명, 이 유배도 가고 굴곡진 자기 인생, 다른 사람들이 자기에 대해서 평가하는 거, 그것도 좋지만 내가 자기 자신이 자신을 평가해서 자기의 자참묘비명을 살아온 이야기들 글로 남깁니다.
남이 남기는 것도 좋지만 내가 내 자신을 마무리하면서 남긴다는 거 얼마나 좋겠습니까? 제가 그래서 세계 영웅들과 전 성현들의 마지막 이야기들을 한번 쭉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부처님은 세상 모든 게 덧없다. 열심히 정진하라. 공자님은 어? 천명을 아는 자는 두렵, 죽음도 두렵지 않다. 소크라테스는 철학은 죽음을 연습하는 것이다. 알렉산더는 관밖에 내 손을 내놔라. 다 헛되다. 그런가 하면 예수는 저들이 무슨 죄를 하는지 모르니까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다 이루었다. 그러면서 일곱 가지 십자가에서 일곱 가지 이야기를 남기는가 하면 로마 초대황제 옥타비아누스는 연극이 끝났는가 박수를 쳐라. 뭐 이렇게 해서 성현들이 얘기하면 괴테는 좀 더 빛을, 그런가 하면 우리 퇴계 이황 선생님은 저 매화에 물을 줘라. 율곡은 나라의 근심은 동서의 분당이다. 우리 충무공 이순신 같으면 싸움이 급하니 나의 죽음을 알리지 말라. 우리 허균 같으면 할 말이 있다라고 고함을 치면서 끌려가서 능지처참을 당하고, 안중근 의사 같으면 여순 감옥에서 정말 대한독립 만세를 부르면서 그렇고 인생을 마무리합니다. 과연 우리들은 어떻게 삶을 마무리해야 될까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오 대 총리 시몬 페레스는 기억의 반대는 망각이 아니고 상상이다라고 합니다. 기억은 과거로 가는 길이면 상상은 미래로 가고 있습니다. 과거에서 흘러온, 그러면서 그게 현재를 거쳐 미래로 가는 시간, 언젠가는 맞이해야 될 그 죽음 앞에서 과연 우리는 무슨 말을 남겨야 될지, 상속 재산도 남기고 상속 절세, 상속세 절세도 해야 되겠지만 정말 아름다운 인생의 마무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 우리 셰익스피어는 끝이 좋아야 다 좋다라고 하는데 남이 내 인생을 마무리하는 게 아니라 아름다운 내 인생을 내가 마무리할 수 있는, 미래에 나가 오늘을 바라보면서 내가 오늘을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정말 진지하게 생각하면서 살아간다면 하루하루가 더 멋지고 아름다울 것 같습니다. 아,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는 제가 좋아하는, 아마 모두들이 좋아, 좋아하실 것 같은 우리 청상병 시인의 귀천의 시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새벽빛 와닿으면 쓰러지는 이슬 더불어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구름 노을빛 함께 단둘이서 기슭에서 놀다가 구름 손짓하면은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아름다운 이 세상 소풍 끝나는 날 가서 아름다웠다고 말하리라. 우리 존경하는 선배님들, 소풍처럼 아름다운 우리 인생길 항상 평안하시고 즐거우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명돌 회원님께서는 돈도 잘 버시고 강연도 잘하시고 또 베품 나눔 실천운동도 하시는 참 팔방미인이십니다. 아까도 소개해드렸습니다마는 기술로 벌어서 예술로 쓴다는 김명돌 회원님의 귀한 가르침을 교훈으로 삼으면서 다시 한번 감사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